자, 안녕하세요. 자, 사전평가, 자, 구술시험 샘플 문항입니다. 자, 아주 흥미로운 주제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1번부터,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항상 이제 이 문제는요, 이렇게 되죠. 뭐 윗글을 위에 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하나가 있고요. 자, 이 문장에 대한 질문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통 누구누구 씨는 한국에서 뭘 여기에 대한 거 해본 적이 있나요? 이렇게 나오고요. 자, 어려운 게 이 5번, 이 5번이 어려운 문제죠. 예. 이 3번하고 5번, 이 4번은 이제 누구누구 씨 고향에서 한국과 비교해서 뭐 어떤가요? 이 문제가 항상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5번은 생활 속 최신 제품은 어떤 것을 사용하고 있나요? 사용 중인 제품 한 가지에 대해 소개하고 그 특징을 설명해 보세요. 자, 이 생활 속 최신 제품, 이 주제가 아직 시험에 아직 한 번도 안 나온 것 같은데요. 자, 이건 곧 나올 것 같은데요. 왜냐면 이거 교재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교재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 아주 굉장히 나올 만한, 그럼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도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정보 같습니다. 시험을 떠나서 이 공부가 끝나고 아마 몇몇 분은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아마 전화를 해보거나 아마 하실 것 같은데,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국의 산을 좋아하는 외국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일본 등 국적은 다르지만 목적은 한 가지, 바로 북한산 등산입니다. 아무런 장비가 없어도 걱정이 없습니다. 등산복과 등산화를 무료로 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관광재단이 외국인 1000여 명에게 물었더니 <clears throat> 10명 중 8명은 서울에서 등산 관광을 할 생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런 외국인들을 돕기 위한 서울 등산 관광센터가 북한산에 문을 열었습니다.
홈페이지 예약이나 현장 접수를 통해 등산 장비를 무료로 빌릴 수 있습니다. 물품 보관도 가능해 관광객들은 이렇게 편한 복장으로 등산을 즐길 수 있습니다. 샤워실도 갖춰져 등산 후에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4개 언어로 된 등산 정보도 제공합니다. 시범 운영 보름 만에 400명 가까이 찾았습니다. 서울관광재단은 인왕산과 관악산 등에도 관광센터를 추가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에 이제 그 북한산이라 그래서 그 저기 김정은 북한 그게 아닙니다. 산 이름이 그냥 북한산이지 그 저기 김정은이 살고 있는 그 북한에 있는 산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서울에 있는 산 이름이죠. 네. 그 서울 시민들이 그 많이 그 올라가는 그 산이죠. 그렇죠? 어디 있냐면 여기 이제 사전에 보면 그 경기도 고양시, 서울 북부하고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산. 예, 그렇죠? 그 높이는 뭐 1000m가 안 되지만 굉장히 잘 그 관리를 해가지고요. 아름답죠. 국립공원이죠. 네. 자, 그래서요. 여러분 기회가 되시면은 여기 한번 꼭 한번 가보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이제 그 제가 이 내용은 이제 KBS 뉴스에 나온 거라서요. 그 1분 30초짜리 뉴스를 한번 보시면, 아, 나 이거 여기 한번 언제 시간 날 때 꼭 가야 되겠다. 옷도 빌려주고 신발도 빌려주고 물도 주고 샤워도 할 수 있고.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다가 이거 검색하면 나옵니다. 여기. 자, 여기서 검색하면 여기 나오는데요. 자, 우선 자, 기대하시고요. 이 시험 문제 먼저 풀어보고요. 자, 글의 내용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이건 뭐 시험 볼 때, 예? 항상 구술관의 지시에 따라 다음 글을 소리내어 읽으신 후 질문에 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외국인들이 왜 모였나요? 주요 행사는 어떤 내용인가요? 한국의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행사는요, 등산복, 등산화, 기타 장비를 무료로 빌려 북한산을 등산하는 것입니다. 자, 자, 그러면 이 내용을 제가 준비한 걸 잠깐 보세요. 자, 여기 잠깐 보세요.
최근 한국을 찾은 외국인들 사이에선 서울의 산을 오르는 게 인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외국인들을 위한 관광센터가 북한산에 문을 열었는데요. 이 등산에 필요한 옷이며 신발 등을 무료로 빌려주고 등산 정보도 제공합니다. 윤아림 기자입니다.
한국의 산을 좋아하는 외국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일본 등 국적은 다르지만 목적은 한 가지, 바로 북한산 등산입니다. 아무런 장비가 없어도 걱정이 없습니다. 등산복과 등산화를 무료로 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We have shirts, pants, and shoes. You want everything? Okay.
멋지게 차려입고 나선 산행, 계곡물 소리를 들으며 한 걸음씩 돌계단을 오르고 잠시 숨을 돌릴 때도 추억 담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Nature in Korea is really beautiful. This kind of mountain is for really good hikers, like professionals, because it's very hard.
서울관광재단이 외국인 1000여 명에게 물었더니 10명 중 8명은 서울에서 등산 관광을 할 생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런 외국인들을 돕기 위한 서울 등산관광센터가 북한산에 문을 열었습니다. 홈페이지 예약이나 현장 접수를 통해 등산 장비를 무료로 빌릴 수 있습니다. 물품 보관도 가능해 관광객들은 이렇게 편한 복장으로 등산을 즐길 수 있습니다. 샤워실도 갖춰져 등산 후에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I didn't expect the rentals to be free of charge. And so, yeah, I think it's a great idea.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4개 언어로 된 등산 정보도 제공합니다. 시범 운영 보름여 만에 400명 가까이 찾았습니다. 서울관광재단은 인왕산과 관악산 등에도 관광센터를 추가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윤아림입니다.
자, <clears throat> 어떠세요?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외국인이 아직 귀화 시험 합격 안 하셨으면 외국인이잖아요. 그렇죠? 여기 그 서울 등산 관광센터 검색하세요. 거기 검색해서 뭐 등록하셔서 뭐 그 주말에 한번 <clears throat> 다녀오시면 가서 샤워도 하고 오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서울 관광센터 아니면 여기다가 네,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네, 요즘에 한국에서 이런 데서 친절하게 안 하면 바로 그 뉴스에 나오니까 그 친절하게 아마 안내해 줄 겁니다. 자, 여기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누구누구 씨는 한국에서 등산해 본 적이 있나요? <clears throat> 어디에 가봤나요? 자, 자, 등산은 나라마다 제가 만난 그 외국 분들은 보면은 등산에 뭐죠? 동남아시아 쪽에서 온 분들은 등산을 싫어하는 분도 있어요. 왜냐면 너무 덥고 원래 그 나라가 뭐 짜증나고 그러니까 등산, 그런 분들도 있긴 있어요. 왜냐면 이제 나라마다 그 문화가 다르니까는요. 자, 그래서요. 여기 이제 만약에 대답을 하면 여러분들이 가봤으면 이제 가본 거에 대해서 얘기하시면 되고요. 그 한국에 대해 서울에 있는 남산, 그건 등산이 아닙니다. 그거는 그 등산하는 그런 산이 아니죠. 한국에 있는 그 남산 타워 있는 거기는 등산이 아닙니다. 자, 거기 얘기하시면 그 뭐죠? 여기 그 뭐죠? 구술 감독관님이 아마 크게 웃을 겁니다. 쓰러질 수도 있어요. 네, 그러시면 안 되고요. 그 만약 등산을 안 간다면 어떤 곳에 가봤나요? 음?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안 가봤다면 아직 가보지 못했지만 올해 안으로 친구들과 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또 친구들과 강원도 경포대 해수욕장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경포대 해수욕장 근처에 설악산이 있다고 해서 매우 반가웠습니다. 기회가 되면 설악산을 등산하고 싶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저도요, 어디 이 강원도 가면 산도 있고 바다가 있으면 그것처럼 좋은 게 없어요. 또 그런 데 있는 음식들은 또 뭐죠? 그 건강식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일석이조, 네. 꼭 먹고 알 먹고, 네? 두 가지가 좋은 거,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시고요. 또 누구누구 씨 고향에서 특별히 소개할 등산 코스가 있나요? 어떤 산인지 <clears throat> 소개해 보세요. 네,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뭐 없다면 뭐 산이 아니라 다른 관광지를 소개할 수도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생활 속 최신 제품은 어떤 것을 사용하고 있나요? 사용 중인 제품 한 가지에 대해 소개하고 특징을 설명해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이제 그 뭐죠? 그 다음 페이지로 넘겨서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해 놨습니다. 여기 너무 내려가 있네요.
자, 여기 보면은요. 생활 속 최신 제품은 어떤 걸 사용, 여기 있죠? <clears throat> 하고 특징과 장단점을 소개해 보세요. 아, 제가 여기다 제목을 바로 써야 되는데, 예? 그다가 정답, 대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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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인 편의점, 무인 편의점. 네. 자, 이렇게 이제 대답을 이렇게 이제 하고요. 자, 무인 편의점에 대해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무인 편의점. 특징. 서울의 한 최신형 편의점에 가봤습니다. QR코드나 결제 수단을 통해 출입 인증을 하면 상품 정보 확인부터 결제까지 모두 소비자가 직접 할 수 있었습니다. 상품을 스캔하지 않고도 카드만 꼽으면 결제가 되고 주류도 스마트폰 인증을 통해 자판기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낮에는 일반 편의점처럼 직원이 상주하지만 자정부터 새벽 6시까지 무인 매장으로 전환됩니다. 자, 단점. 그동안 일하는 사람들이 없어지게 되어 일자리가 점점 줄어드는 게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특징은 뭐냐면은요. QR코드나 출입증을 이제 거기 입구에서, 그렇죠? 출입 인증, 출입 인증을 해야죠. 그렇죠? 자, 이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상품 정보 확인부터 결제까지 모두 소비자가 직접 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뭐 카드만 꼽으면 결제가 되고, 그렇죠. 이제 이런 거 있고요. 그렇죠. 주류는 뭐예요? 술이죠. 술. 그렇죠. 자, 낮에는 그 일반 직원이 있지만 자정부터 새벽 6시까지 이제 무인 매장으로 전환됩니다. 자, 그러면요. 예를 들어서 그 만약에 구술 시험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나는 이 무인 그 편의점에 대해서, 예? 편의점에 대해서 대답할 자신이 없는데, 그러면 다른 주제로 얘기하면 안 될까?
다른 주제, 그러면 다른 주제를 얘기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은, 이런, 자, 제가 여기 좀 들어가야 되겠네요. 제가 여기 하느라고 이게 좀 놓쳤네요. 자, 아이고. 자, 여기서 보면은, 생활 속 최신 제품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생활 속 최신 제품. 생활 속 최신 제품. 자, 이렇게. 아, 여기 있네요. 자, 여기. 자, 생활 속 최신 제품이 무인, 여기 보면 인공지능, 로봇 청소기, 또 인공지능 스피커, 자율주행차, 3D 프린터, 또 드론, 그리고 가상현실, 이거 이제 VR 게임이라 그러죠. 무인 편의점, 그러죠. 모바일 앱. 모바일 앱은 뭐 여러분들이 그 뭐 휴대폰에 모바일 앱이 많이 설치돼서 여러 가지 그 기능이 있잖아요. 뭐 이거 설명하셔도 되고, 아무튼 하나 여기서 <clears throat> 여러분이 하나 정도는 잘 미리 그 뭐 알지만 뭐 제일 쉬운 건 이거겠네요. 로봇 청소기. 예? 특징, 그렇죠? 저절로 청소해주고 하는 거, 뭐 이런 거, 뭐 드론 같은 경우는 뭐 이게 무슨 뭐 생활 속에서 보면 그 농약 같은 거 있잖아요. 농촌에서 사람이 직접 할 때는 사람한테 굉장히 그 뭐죠? 건강에 안 좋지만 이걸로 하면은 많은 그 장소, 사람 건강도 보호하고 이제 그런 거 설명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그 참고로 제가 또 여기다 설명을 해놓으면 요즘 흐름은 뭐냐면 요즘은 무인 창업이나 무점포 창업이 유행입니다. 무인 창업이란 직원 없이 고객이 스스로 사고 싶은 물건을 고르고 직접 계산하는 무인 매장을 뜻합니다. 요즘 떠오르는 창업입니다. 인건비 및 월급 및 코로나 여파, 고용 불안정 등으로 인하여 새롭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사실 주변만 둘러봐도 무인 시스템이 상당히 존재합니다. 생각나는 것만 나열해보면 무인 편의점, 무인 세탁소, 무인 노래방, 무인 모텔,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 무인 세차장, 무인 카페, 무인 식당, 무인 디저트 등등 모든 방면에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무인 관련된 그런 걸 하나 뭐 설명해 보세요 하면 이렇게 쭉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요. 자, 여러분이 이제 여기 이제 무인 편의점을 제가 이제 소개를 했지만은요, 설명했지만 여러분이 설명하기 편한 거를 자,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다 설명을 드렸나요? 하여튼 여러분이 제 강의를 들으시고 항상 질문을 써주시면 저는 그 질문을 정말 빨리빨리 항상 많이 해드리는 편이고, 다른 분 질문 대답하는 제가 답변해 드리는 것도 여러분들 보실 거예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예, 그 다음에 그 다음 시간에는요, 다음 시간 준비된 거 잠깐 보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 준비된 거요. 이거 다음 시간은 이제 사점 구술시험, 네, 구술시험. 자, 이거 10점짜리. 예, 이건 이제 다음 시간에 네, 여러분들을 네, 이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무인 그 내용을 알고 싶은 여기 수업 자료 여기 눌러서 그 글씨가 아까 어떤 분 좀 작다 이렇게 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여기 눌러서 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